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천 큰나무비전교회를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조옥미 동문이 전도사로 사역하시는 교회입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도사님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ICS 17학번 조옥미 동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병현 목사님이십니다. 인사해 주시죠.
네, 정말 동문하고 같이 살고 있는 남편이기도 하고 또 큰나무비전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안병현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도사님 가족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가족은요, 사람들이 들으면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은 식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축복을 주셔서요, 아들 셋과 딸 둘이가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나라에 충성하네요.
네.
네, 우리 하나님 나라에 충성하고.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분은 어떻게 만나셨어요?
신학교 1학년 때 만나서
네.
CC크로 만나가지고 바로 결혼을 했거든요.
네.
너무 일찍 결혼했지만 지금 나는 만났을 때 아, 이 사람 붙잡아야 되겠다.
네. 아,
그래야 내 앞으로 인생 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정말 저렇게 해서 잘할 것 같다.
아, 아,
그때 제 눈이 확 열려서
네.
아내를 붙잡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아.
<laughs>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전도사님이 목사님을 잘 만난 것 같았는데 <laughs> 반대였나 봐요. 아무튼 두 분 보시기에 제가 참 좋았습니다. 처음 만나뵐 때부터 아, 두 분 참 좋아 보이신다. 네, 부러웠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도사님은 ICS에 입학하신 동기가 있나요?
제가 본래부터 신학을 많이 공부를 하려고 했고 꿈도 이제 목사가 되려고 했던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신학교 1학년 때 들어가서 저희 목사님을 만나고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건상 제가 공부를 못하고 포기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 뒤늦게나마 이제 저희 목사님이 ICS라는 곳을 알게 되어서 다시 공부해보면 어떻겠냐 그래서 저도 하나님과 약속한 사명이 있고 그래서 ICS를 들어가게 됐는데 여기에서 정말 많은 교수님들의 좋은 강의를 들으면서 많은 동무님들과 또 많은 원우님들을 만나고 아주 재미있는 신학 생활을 했습니다.
네. 참 잘하셨습니다. 우리 원우 중에서 엄마가 가라고 해서 오셨던 분이 계셨거든요. 그 엄마는 목사님이셨는데, 근데 그분은 아쉽게도 아직 학업을 마치지를 못한 것 같아요. 저하고 같이 동기였는데, 우리 목사님 이렇게 권면해 주셔서 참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목사님, 교회 설립은 얼마나 되셨나요?
네, 2003년도에 개척을 했기 때문에 올해로 17년째 되어지고 있습니다. 세월이 참 많이 흘렀네요.
네, 17년이면 꽤 긴 시간이네요. 네. 큰나무 비전교육을 이름을 짓게 된 배경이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2003년도에 개척했는데 2002년도에
네. 네.
부교역자 때 부교역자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실 개척에 대한 어떤 비전을 주셨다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개척에 대한 꿈이나 비전 이런 것보다는 안정적인 어떤 사역을 좀 이어갈 생각밖에 없었는데 하나님 저에 대한 어떤 계획을 2002년도 부교역자 사역할 때 보여주셨는데 제게 이제 큰 나무라고 하는 환상을 제게 보여주시면서 나중에 교회를 하게 되어지면은 큰 나무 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강한 마음을 주셨죠.
네.
사실. 물론 그 상황 가운데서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놓고 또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많은 생각도 하게 하셨지만은 사역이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은 제게 창밖을 바라보게 하셨고 바람에 불고 있는 어떤 나무의 어떤 그런 환상을 보게 하셨는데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나무, 튼튼한 나무, 그 나무 밑에서 뭔가 모르게 평온함 가운데 살고 있는 그런 어떤 어린 나무, 그런 것을 보게 하면서 나도 큰 나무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네.
하나님의 종이 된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을 줄 수 있는 큰 나무. 그럼 큰 나무가 누굴까? 역시 예수님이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거목 같은 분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마음을 주셔서 내가 나중에 교회라면 큰 나무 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교회를 가지 않을까. 그래서 2003년도에 개척하면서 그 이름을 그대로 고민 없이 쓰게 됐죠.
네.
물론 영어 이름으로 보면은 이제 Big Tree Church라는 그런 이름을 갖게 됐지만 나중에 좀 세월이 흐르면서 비전이라는 이름과 함께 큰나무 비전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갖게 됐지만은 지금 와서 보면 큰 나무라고 하는 이미지와 환상이 그 속에 비전이 있고 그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가야 될 방향도 정해준 것 같아서 저희 교회에 아주 적합한 이름으로 주셔서 늘 감사하고 있죠.
그러셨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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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전도사님, 큰나무 비전교회 사역들이 있지요. 어떤 사역들 하고 계시나요?
저희 사역들은요, 대외적으로는 하나 저희가 이제 미용 봉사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저희 2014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쭉 이어져 오고 있는데, 이 사역은 하나님이 저에게 가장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생명에 대한 소중한 걸 깨닫고 느끼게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그럼 내가 생명을 어떻게 섬길까요? 했을 적에 하나님께서 가장 소외된 사람들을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하나님은 교회 안에 있는 생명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우주적에 있는 생명들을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되게 저에게 감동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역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 사역을 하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굉장히 감사함으로 있었어요. 이 사역을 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때는 이제 너무 이제 교회도 이제 많이 성도들이 나가고 어려운 시기에 있어서 이제 어떻게 이 사역을 준비를 할까 기도하고 있던 가운데 저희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사랑하는 친구 전도사님 한 분이 생각나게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전도사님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음.
그런데 전도사님한테, 전도사님, 나 지금 이런 사역을 하고 싶은데 내가 너한테 왜 전화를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하나님께서 너한테 전화해라고 하는 마음이 깨달음이 와서 했어 하고 했어요. 근데 그 전도사님 그 전화를 받더니 그럼 5분만 있다가 기다려줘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5분 뒤에 전화가 왔어요.
음.
전화가 오면서 아, 우리 어떤 어떤 집사님께서 10만 원을 후원하고 싶다라는 의사표명을 해주셨어요.
음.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집사님하고 통화를 하게 됐는데 그 집사님이 그때 시기에 일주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고 계셨어요.
음.
근데 금식 기도를 하시면서 그 집사님이 하나님, 제가 씨앗 헌금을 하고 싶은데 어디에다가 했으면 좋겠습니까?
네. 음.
할 때 저희 소식을 듣게 됐대요.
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예비하고 준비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저희가 이제 준비된 것은 없지만 이제 막 광고지를 돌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웃에 있는 누구나 소외계층 어려우신 분들 다 오시라고.
네.
근데 제일 첫 번에 등록하고 이제 이용자로 오신 분이 이제 자녀들을 암으로 다 이 땅에서 이별을 하시고 혼자 손자, 손녀들을 키우시는 우리 할아버님 한 분이 오셨어요.
음. 음. 음.
그 할아버지는 폐지를 쭉 주우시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셨는데 그걸 본 순간 정말 하나님이 예비하심이라는 걸 확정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섬김으로 하고 있다가 또 이제 저희가 또 감사하게 경기도 사회복지협의회에 천사봉사단으로 지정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이제는 저희가 이제 물품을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경기도 사회복지협의회에서 물품을 1년에 2번씩 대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또 너무 감사해서도 이웃에 있는 주변에 있는 목회자들한테 정말 섬겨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이제 소외계층 분들과 함께 이제 이웃에 계신 목사님, 사모님들도 같이 오셔서 함께 미용봉사를 받으시고 계십니다.
네. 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심이 정말 저희들을 너무 기쁘게 하고 너무 감사한 일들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네요. 그리고 또 다른 사역들이 있나요?
제가 맡은 사역은 저는 이제 저희 교회에 들어오면은 새신자 공부부터 시켜요.
네. 네.
그래서 새신자 가족반을 제가 맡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이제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다 교회를 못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으니까 요즘 직장에서 감시가 너무 심하니까 어쩔 수 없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주일학교 아이들 관리가 안 돼서 이때 그럼 내가 해야겠다 생각이 들고 이제 주일학교 아이들을 제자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코로나가 심해지면 온라인으로 함께 제자 훈련을 받고 코로나의 단계가 좀 내려가면은 함께 모여서 아이들과 은혜를 나누는데요.
네.
정말 우리는 어른들에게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가고 있는데 어느 날 많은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오늘 이 세대 속에서 우리가 지금 다음 세대가 없어진다는 얘기를 너무나 많이 듣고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에게 좀 더 포커스를 맞춰야겠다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한테 함께 공부를 하고 하나님을 나누고 주중에 함께 성경 읽을 본문을 정해주고 하니까 아이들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질문을 하기도 하고 궁금한 게 있으면 묻기도 하고 하면서 그 아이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자꾸 궁금증을 느끼는 걸 보면서 정말 이 일을 잘 시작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여성들도 이제 제가 제자 훈련 성경 공부를 시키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제 마더와이즈를 가지고 하고 있어요.
네. 네.
가정을 살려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이제 저희 코로나 심할 때는 저희도 온라인으로 하기도 하고 같이 둘이 만나서 1대1로 대화하면서 대면으로 하기도 하고 하는데 정말 하나님 안에서 배우는 거는 끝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움으로 해서 우리 마음에 열정이 생기고 기쁨이 생기고 믿음이 더 충만해지는 것 같아서 이 사역을 놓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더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17년 동안 이렇게 목회를 해오셨는데요. 전도사님, 그동안에 힘들었던 점이 있었죠.
네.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저희가 이제 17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 개척하고 나서 정말 열정이 넘치고 이제 하나님 받은 사랑이 너무 감사해서 정말 365일을 전도를 다녔어요.
네.
근데 하루는 꽃을 접어 나가고 하루는 커피를 타서 나가고 하루는 부침개를 해서 나가고 하루는 호박죽을 해서 나가고 하루는 주보를 돌렸어요. 그래서 365일 날 매년 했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 영혼들을 제자 훈련도 시키고 정말 10년 넘게 이렇게 훈련을 시켜놨는데 그 영혼들이 병들어서 교회를 떠나게 됐대.
네.
그래서 한꺼번에 저희가 한 거의 40, 50명이 나가버렸거든요. 그때 정말 절망을 많이 깨달았어요. 내가 이 일을 할까, 해도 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했는데 이제 그 가운데서 하나님 굉장히 큰 은혜를 주셨어요.
네. 어떤 은혜를 주셨어요?
제가 이제 직장을 이제 다니면서 이제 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너무 분이 올라오고 화가 올라오고 내가 했는데라는 그 많은 일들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실 때 하나님이 큰 음성으로 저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뭐라고
야, 옥미야, 너 있잖아. 그 일, 그 사람들을 위해서 했니? 하나님을 위해서 했니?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얼마나 울면서, 아, 내가 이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했습니다.
네.
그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 때문에 했습니다. 내 입술로 시인할 때 내 마음에 있던 모든 상처들이 그 자리에서 한순간적으로 해결이 됐어요.
네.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기쁜 일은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느 날 이제 제가 하나님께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했는데 이렇게 길러놨는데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하나님, 지금 나는 상처받고 힘들고 어려운데 또 내가 다시 길거리로 나가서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이 교회를 채워놓을까요? 했을 적에 하나님은 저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나는 네가 많은 교회를 채우는 것보다 네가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여기 앉혀놓는 것보다 나는 네가 나를 기뻐하기를 원하신다 이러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하나님에 대한 나와의 관계의 기쁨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닫게 됐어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목회에 굉장히 자유함이 있었어요. 옛날에 이 자리가 비어 있으면 어떨까? 사람들이 다 안 하면 어떨까? 교회가 빨리 부흥 안 하면 어떻게 할까? 이런 압박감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사람들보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 있나 그것을 정말 많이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래서 목회를 해도 무엇을 해도 요즘에는 사람이 한 사람 있어도 너무 기쁘고 나 혼자 예배 드려도 너무 기쁘고 이게 하나님과의 나의 기뻐하는 이 관계를 아 정말 이게 가장 최선의 행복이구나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목회도 자유하게 되고 여러 면에서 자유하면서 하나님 기쁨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네. 네. 하나님의 은혜네요.
네, 너무 감사하죠.
저희들이 많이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해야 되는데 내가 뭔가를 하고 싶어하고 이루고 싶어하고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지 저희들이 깨닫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큰나무 비전교회 성도들 자랑 좀 해주시죠.
네. 우리 교회는 숫자는 적지만 자랑할 것이 많은데요.
네.
많은 사람들이 저희 교회에 오면은 굉장히 부러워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큰 교회도 가면 청년이 없고 주일학교도 없다고 불평을 하는데 저희 교회는 청년들이 그래도 열심히 나와서 하나님 일을 합니다.
네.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사모함이 많고요. 청년들이.
네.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을 볼 때마다 아마 다시 하나님이 막 생동하면서 움직이는 것이 보여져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특별히 이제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우리가 이제 교회 집사님이 많은 어려움을 당하실 적에 모든 사람들이 다 교회를 떠나게 됐어요. 네, 떠나게 됐는데 이 집사님 한 분이 이 어려운 일 가운데 그 사람들이 모두 떠났을 때 저희가 이제 마지막 사람이 교회를 나갔을 때 그 집사님이 목사님 손을 꼭 잡으면서 한마디 하신 게 있어요.
네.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이 뭐라고 했냐면은, 목사님, 저는 큰나무 비전교회가 내 교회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제부터는 제 교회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고 나서 그 집사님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우리 교회에서 가장 어렵게 살고 있었어요.
음,
많은 사람들보다 더 월급도 적었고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서 주일도 오전 예배만 드리면 점심도 먹기 전에 집에 가서 부업을 해야 되고 했었는데요.
음, 네.
그 집사님이 어려움 당할 때 정말 목회자를 찾아와가 바닥에 무릎을 꿇고 2시간을 울면서 잘못했다고 회개를 하신 분이에요.
음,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모두가 떠났을 때 이제 목사님, 이제 제가 기업을 해야겠습니다.
네.
기도해 주십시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기도했는데 정말 집사님이 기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이 그 가난한 한 사람이 그걸 어떻게 이루어낼 수 있었겠는데 하나님이 이루시더라고요.
아, 네. 음,
그래서 지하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했는데 코로나 시대에 많은 기업들이 문을 닫고 어렵다 하는데 저희 집사님은 일감이 점점 늘어나시고 이번에 또 사업장을 더 넓혀서 옮겼었어요.
음, 네. 음, 아, 아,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이 잘 되는 걸 보면서 믿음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성장하는 걸 보면서 정말 이게 기쁜 일이구나.
네.
하나님의 사역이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잘 되는 걸 지켜보는 것이 너무나 기쁘다는 걸 굉장히 많이 실감하고 살고 있습니다.
음, 네. 기쁜 일이네요. 하나님께서도 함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목사님, 앞으로 계획과 비전이 있을까요?
네, 개척과 더불어서 사실은 큰 나무라고 하는 그 이름 속에 하나님께서 비전도 주시고 이렇게 계획하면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최근 자 하나님께서는 제게 새로운 비전을 보게 하시고 느끼게 하셨어요.
네. 네. 어떤 비전 주실까요?
예전에는 예전과 좀 다른 것이지만요.
네.
예전에는 내가 이루고 싶은, 어떻게 보면은 큰 나무라고 하는 이름 속에 내가 이루고 싶은, 물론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지만 그런 내 열심과 내 욕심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은 제게 더 주님과 밀접한 관계를 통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하셨고, 또 예전과는 더 다른 하나님과의 그런 깊은 만남을 가지게 하셨어요.
음, 네. 네. 네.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제가 꿈꾼 것이 아니고 난 너희 교회가 이 시대 가운데, 이 시대는 영적 추수의 시기여서 참으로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더 가까운 그런 때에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이 같이 헤어져서 참으로 추수가 해야 될 때가 너무나 가까웠는데 일꾼이 없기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요청하여서 일꾼을 보내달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듯이 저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로서 쓰여지기를 원하는 그런 비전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네.
물론 예전에도 기도를 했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요즘 기도하는 가운데 깨닫게 하신 것은 기도가 우리의 일이고 기도가 우리의 사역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관점을 보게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먼저 저 자신을 하나님께서 기도로서 이렇게 단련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보내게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계속 그런 부분에다 마음을 주셔요.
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어떤 그런 오심을 예비하고 그다음에 기도를 공급해주는 교회, 그리고 기도를 도와주는 교회.
네.
그래서 선교는 기도가 없이는 할 수 없고요. 교회는 결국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큰나무 비전교회가 이 시대에 쓰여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
네.
그래서 코로나 이후의 교회는 기도로서 승부를 내는 교회가 승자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마음을 굉장히 주셔서 그런 비전들을 일구어 갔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큰나비전교회가 기도하는 교회로서의 어떤 새로운 비전을 저희에게 주시고 있거든요.
네.
이 비전이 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꿈꾸고 기도하고 있죠.
네. 그리고 또 특별한 기도 제목 있을까요?
네, 기도 제목이라면 일단은 사실은 우리 큰나비전교회 주 사역자는 저와 아내거든요.
네.
아내는 지금까지 사모로서 역할도 잘했지만 ICS와 더불어서 또 목사 안수 받고 어쩌면은 또 개인적이지만 우리 협력하여서 큰나무 비전교회라는 큰 비전을 일구어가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는 사실 하나님께서 많이 연단을 하셨는데
네. 네.
앞으로 이제 물론 은퇴할 때까지 시간이 없다 하지만 일단은 지금 현실은 사모와 저가 일선에 좀 매여 있는 게 많습니다.
아,
어떤 주님의 사역에 올인하기보다도 일을 하러 나가야 되고 또 물질적인 것들을 어느 정도 감당해야 하는 것 때문에 몸이 약하고 또 시간이라도 이런 것들을 많이 거기에다가 소비하고 있어서 하나님 빨리 속히 우리의 어떻게 보면은 일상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물질에서부터 매인 것에서 좀 풀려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의 비전을 이룰 수 있는 교회를 주셨습니다.
음, 네. 네. 네.
그 비전을 주셨으니까 우리 둘이 이런 부분에 물질이나 일에 얽매이지 않고 완전히 올인하여서 나머지 이 이제 세월을 나머지 어떻게 보면 이 시간들을 하나님께 좀 바쳐서 일구었으면 좋겠다.
네. 네. 아멘. 네.
그게 첫 번째 기도 제목이라서, 두 번째는 저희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잘 키워주셨는데, 우리 일곱 식구인데 우리 일곱 식구가 어떻게 보면 우리 자녀들이 잘 자라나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보람된 것은 다 주님을 위해서 하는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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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목회자의 가정의 자녀로 태어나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참 우리에게 5명이라는 아주 많은 자녀를 준 것은 그냥 얘네들이 다 물론 일상을 살아가겠지만 저는 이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정말 전 세계 속에 나가서 어떻게든지 자기의 또 짝들을 만날 때에도 믿음의 짝들을 만나서 우리 때 힘들었던 것은 보다도 자녀들은 하나님 완전히 성령 부어주셔서 성령의 도구로서 다 쓰여져서 저들도 예수 때문에 행복하다는 소리.
네. 네. 네, 아멘. 네.
그게 이제 두 번째 제목이라고 기도 제목을 할 수 있고, 마지막은 아까도 비전 얘기했지만 하나님께서 기도의 교회로 세워져 있는데 기도의 성전을 주세요.
네.
기도의 성전. 그래서 저는 기도를 공급해 줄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기도의 영을 함께 받아가고 누려가고 기도의 폭발이 일어나고 그래서 기도의 파송이 일어나서 그렇게 해서 전도자로 세워지고 중보 기도자로 세워지고 열방을 향해서, 그래서 아마 굉장히 이런 그 꿈들과 비전이 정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정말 성전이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기도하는 성전으로서 쓰여지려면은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그런 성전을 주는, 저는 물질도 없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지만 반드시 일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의 성전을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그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전도사님, 우리 원우 동문들께 드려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먼저 우리 원우 동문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 동기 목사님이신 우리 강병구 목사님 시흥에서 화재 사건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셨는데요. 아직도 재활병원에서 치료하고 있지만 그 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 사모님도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요. 근데 우리 원우 동무님들이 이 소식을 듣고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시고 기도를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일일이 찾아뵙고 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이렇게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대신함을 <laughs> 미안하게 생각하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제 후배 원우님들 이제 사회생활하면서 하나님 일을 공부를 같이 병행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움도 많겠지만 주님께서 내가 받은 사명을 이루고자 하면은 그 자격을 먼저 갖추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기회가 물론 공부가 어렵고 힘들고 많은 시간이 투자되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잘 이뤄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마지막 떠날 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해내시고 갈 수 있게 이 과정을 잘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무님들 많은 곳에서 각기 재능과 달란트를 가지고 하시는 걸 보면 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우리 원우와 함께 우리 동무님들이 같이 협력하여서 우리 ICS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학교로 소문날 수 있게 함께 협력하고 함께 동력했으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큰나무 비전교회 어떤 좋은 점이 있어요? 교회 출석하면서 아, 우리 교회 너무 좋아. 교회 자랑 좀 해주세요.
진짜 가족 같아요.
지금의 많은 교회들을 보면 너무 대형화되고 자기가 뭔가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종교적인 활동으로서만 출석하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거든요. 진짜 내가 참된 크리스찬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지금. 근데 우리 교회가 좋은 점은 그러한 세상의 흔들림이나 그러한 것들이 없고 정말로 목사님과 사모님을 필두로 해서 무조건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길을 따라가려고 하는 교회예요.
음, 음. 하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게 되어서 좋고, 목사님, 목사님 <laughs> 되게 착하셔서 좋으신 것 같아요.
사모님을 통해 이제 친구들과 더 사이가 좋아졌고 믿음이 더 생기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게 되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큰나무 비전교회에 찾아와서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 통하여 하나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눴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큰나무 비전교회를 향한 많은 계획들을 갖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온 가족이 7명의 가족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열심히 뛰어가는 모습이 제 눈에도 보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또 이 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교회로 우뚝 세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동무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